구로구 제이 호 공동육아 나눔터를 안내합니다. 오류 행복주택 공동육아 나눔터가 새롭게 문을 여는데요. 영유아 자녀 및 부모를 대상으로 도서 및 완구 이용이 가능하며 프로그램도 진행될 계획입니다. 운영은 평일 오전 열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토요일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이어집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 공칠공 사공육육 오공구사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구 여성취업교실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취업을 희망하는 이십 대에서 오십 대 미취업 여성을 대상으로 진행되는데요. 자유학기제 진로체험 강사 과정 등 다양한 교육이 이어집니다. 신청은 강의 시작 오 일 전까지 주민등록등본과 증명사진을 지참해 구로 여성인력개발센터로 방문 접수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 여성인력개발센터 팔육칠 팔팔삼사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 일 분기 주민등록 사실조사를 안내합니다. 주민의 주민등록 사항과 실제 거주 사실을 정확히 일치시켜 생활의 편익을 증진시키고자 주민등록 사실조사가 진행되는데요. 일월 십오일부터 시작해 삼월 삼십일일까지 진행될 계획입니다. 이번 조사에서는 주민등록 사항과 실제 거주 사실 일치 여부와 백 세 이상 고령자 거주 여부 등의 내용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자치행정과 팔육공 이사육팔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